브라질 최대 이커머스 플랫폼 Olist의 실제 데이터를 활용하여 고객 만족도 향상과 매출 증대를 위한 insight 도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팀 Analy2st입니다. 오늘 발표는 이제 프로젝트 개요, 데이터 소개, 분석, 결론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Olist는 이제 수많은 판매자와 고객, 상품, 그리고 주문부터 배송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에서는 이제 고객 경험, 상품 품질, 물류 효율, 리뷰 같은 요소들이 매출과 고객 충성도에 직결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 이제 비즈니스 전반에 걸친 insight를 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저희의 목표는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 만족도 상승 및 매출 증대의 핵심 요인을 분석하고 개선을 위한 insight를 도출하며 A/B 테스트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절차입니다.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 탐색적 데이터 분석, 가설 설정 및 검증, insight 도출과 전략 수집, 그리고 A/B 테스트 설계 순서로 진행하였습니다. 공통적으로 이제 데이터 전처리, 가설 설정과 검증, A/B 테스트 설계를 함께 수행하였고, 이제 EDA를 고객, 리뷰, 물류, 상품 총 4파트로 나누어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저희의 dataset을 소개해드리면, 이제 브라질 marketplace인 Olist 플랫폼의 실거래 데이터 기반의 공개 dataset을 사용했으며, 이 dataset은 2016년부터 18년까지의 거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dataset은 주문부터 상품, 고객, 리뷰, 결제 등 총 9개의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대 10만 건 이상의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통 전처리 과정입니다. 저희는 각 테이블을 변수명으로 저장하여 가독성과 코드 관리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그 밖에도 product 테이블의 일부 column명에 존재하는 오타 등을 수정했고, 모든 날짜 관련 column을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하여 시간 기반 분석이 가능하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 이제 EDA 파트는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PPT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은 가설 설정 및 검증입니다. 저희는 EDA 기반으로 총 4개의 주제와 9개의 세부 가설을 세웠습니다. 첫째, 연말 연시와 특정 쇼핑 시즌에는 배송 지연율이 증가한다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특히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에 주문한 상품은 다른 시즌에 비해 배송 지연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했으며, 분석 결과 이 기간에는 배송 지연율이 명확히 상승하는 패턴을 관찰했습니다. 추가로 이 기간 동안 지연된 배송의 경우 고객 리뷰 점수가 낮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웠는데, 실제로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의 리뷰 점수를 비교한 결과 정상 배송건과 지연 배송건의 평균 점수는 약 1.7점의 큰 차이를 보였고, 이러한 결과는 스피어맨 상관계수 분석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검증되었습니다. 또한 이 기간의 주문량은 전후 한 달에 비해 현저히 증가함과 동시에 전체 물류 배송 기간이 지연됐으며 이로 인해 리뷰 점수에도 부정적인 영향이 나타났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 가설로는 배송 시간은 상품 특성과 상품 정보의 충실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우선 상품 카테고리의 무게와 크기가 클수록 배송이 지연될 확률이 높다는 세부 가설을 제시해야 하는데 t-test 및 스피어맨 상관 분석을 통해 무게는 배송에 물리적 부담을 주는 반면 크기는 물류 시스템의 허용 범위 내에 있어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또 다른 세부 가설로 상품 설명과 이미지 등 상품 콘텐츠가 충실할수록 배송 지연율이 낮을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분석 결과 상품 사진 수만이 배송 지연 여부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고 나머지 요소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어 이 역시 일부 사실임을 확인했습니다. 네, 셋째로는 충성 고객 기반 마케팅보다 신규 고객 유입 전략이 매출 성장에 더 효과적일 것이라는 가설입니다. 우선 전체 매출의 상당 부분이 신규 고객 유입에 의해 발생할 것이라는 세부 가설을 제시하였으며 분석 결과 약 매출 88% 이상이 신규 고객에 의해 발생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신규 고객 수와 총 판매 금액은 거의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신규 고객 수와 총 매출 간에 매우 강한 양의 선형 관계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신규 고객은 2017년 10월까지 꾸준히 증가하다가 11월에 급증하는 양상을 보이며 이는 블랙 프라이데이와 연관성이 높을 가능성을 시사하였으며 월별 매출 증가율 역시 2017년 11월에 가장 크게 나타났습니다. 네, 마지막 가설로는 정시 배송 여부가 고객 리뷰 점수에 큰 영향을 준다는 가설입니다. 분석 결과 소요 시간 자체는 리뷰 점수와 약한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지만 배송 지연 여부의 경우 리뷰 점수와 뚜렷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 소요 시간보다 배송 시간에 대한 약속을 지켰냐가 고객 평가에 더 큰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증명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배송 지연 시 고가 상품일수록 부정적인 리뷰가 작성될 가능성이 크다는 가설입니다. 분석 결과 배송 지연 시 고가 상품일수록 고객의 기대치가 높아 배송 지연 시 더 민감하게 반응함에 따라 부정 리뷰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가설에는 이제 수도권과 남동부 등 인프라 구축이 잘 된 지역은 평균적으로 높은 리뷰 점수를 가지나 북부와 동북부 등 물류 인프라가 제대로 구축되지 않은 지역은 배송 지연율이 높음에 따라 리뷰 점수의 하락폭이 큰 편이었습니다. 따라서 물류 인프라가 좋을수록 고객 만족도 역시 높아지는 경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선 가설을 토대로 저희는 다음과 같은 인사이트를 도출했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 고객 유입 중심 전략입니다. 분석 결과 신규 고객 유입이 매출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안정적인 신규 유입 확보, 재구매율 개선 전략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액션 아이템으로는 인기 제품 중심 신규 고객 검색어 분석 및 광고 반영을 한 검색 키워드 최적화와 인플루언서 및 SNS 캠페인을 통한 유입 채널 다변화, 브랜드 도달 범위를 확대하도록 제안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랙 프라이데이와 같은 시즌성 이벤트 기간에 맞춘 신규 고객 전용 캠페인을 기획하여 이벤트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도록 제안했습니다. 두 번째는 배송 지연 시 리뷰 점수 하락 대응입니다. 분석 결과 배송 지연이 리뷰 점수 하락에 큰 영향을 주므로 시즌성 이벤트를 중심으로 배송 품질 관리 및 사전 안내 전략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액션 아이템으로는 첫째, 배송 지연 사전 안내 및 사과 보상 시스템을 구축하여 고객 불만이 발생하기 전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둘째로는 리뷰 요청 문구를 개선하여 상품 품질 중심의 평가 유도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빠른 대응이 가능한 고객 지원 체계를 마련하여 고객 응대 속도를 높이도록 제안했습니다. 셋째는 상품 속성 기반 물류 최적화 및 콘텐츠 개선 방안입니다. 분석 결과 무게는 배송 지연에 영향을 주고 이미지 수는 지연을 줄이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또한 무거운 상품에 대한 물류 개선과 이미지 강화 전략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이에 따른 액션 아이템으로는 무거운 카테고리를 우선 분류하고 사전 포장 프로세스를 구축하며 빠른 배송 옵션을 도입하는 물류 개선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둘째로는 예상 도착일 사전 안내를 강화하고 상품 이미지의 품질과 수량에 대한 기준을 마련하는 정보 강화 방안을 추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미지와 설명 최적화를 유도하고 판매자 대상 상품 정보 성실도 가이드라인을 제정하는 콘텐츠 가이드 방안 및 1대1 컨설팅 진행을 제시했습니다. 넷째는 정시 배송과 기대 관리 전략입니다. 분석 결과 고객 만족도는 실제 배송 속도보다 예측 정확도에 더 민감하므로 정시 배송률 향상과 고가 및 지역별 맞춤 기대 관리 전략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액션 아이템으로는 예상 배송일 자동 보정 모델을 구축 및 도입하고 지역별 맞춤 안내 문자를 운영하는 기대 조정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둘째로는 고가 상품의 배송 품질 관리를 강화하는 별도의 관리 프로토콜을 마련하여 고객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연말연시 및 쇼핑 시즌의 물류 대응 전략입니다. 분석 결과 이벤트 시즌에는 배송 지연과 리뷰 점수 하락이 반복되므로 연말 성수기 물류 대응력 강화와 지역별 지연 완화 전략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액션 아이템으로는 시즌 예측 기반으로 단기 인력과 차량 같은 물류 자원을 사전 배치하는 리소스 확충을 제안하였고, 둘째로는 우선 출고 및 시간 선택이 가능한 멤버십 배송 서비스 같은 프리미엄 옵션 도입을 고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즌별 리드 타임 모니터링 체계를 마련하는 대시보드 구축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A/B 테스트 시나리오인데요. 먼저 설계 배경은 저희가 데이터가 없어도 설계부터 시작할 수 있는 분석가의 사고를 기반으로 접근을 하였고, 단순히 기술을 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고객 만족도 향상과 매출 증대라는 명확한 비즈니스 목표에 맞춰 실험 아이디어를 직접 구상한 것이 핵심입니다.
즉, 실무 환경처럼 데이터 이전에 설계한다라는 관점을 적용해 실험을 설계하였고, 이러한 방식은 저희가 분석을 통해 도출한 insight 및 action item을 실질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됐습니다. 또한 이번 실험의 시나리오 구성에는 챗GPT를 업무 파트너처럼 적극 활용하였고, 가설 설정부터 실험군과 통제군 설계, KPI 정의, 분석 방법 선정까지의 흐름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고, 이후에는 실제 비즈니스 문맥에 맞춰 실험 설계를 반복적으로 수정하고 보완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가 설계한 테스트 시나리오입니다. 첫째로는 배송 지연 예상 안내 메시지 제공 실험입니다. 실험 목적은 고객의 기대 관리를 통해 고객 만족도, 즉 리뷰 점수가 개선되는지 여부를 검증하는 거고요. 다음과 같은 가설 기반으로 실험군을 나눴으며, 통제군은 기존과 동일하게 배송 예정일만 표기하는 방식이고, 실험군은 배송 지연 가능성을 사전에 안내하는 문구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실험을 계획했습니다. KPI는 평균 리뷰 점수와 부정 리뷰율 등 두 가지를 기준으로 두었습니다. 분석 방식으로는 두 평균 간의 유의미한 차이 여부 검정에 적합한 t-test 방식과 두 집단 간의 비율 차이 분석에 적합한 Z-test 방식을 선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사전 안내가 고객 불만을 완화하고 리뷰 점수 개선 및 브랜드 신뢰도 보호, 체감 품질 인식 개선에 기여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두 번째 A/B 테스트 시나리오는 상품 추천 방식 개선 실험입니다. 실험 목적은 추천 방식의 변경이 구매 전환율과 장바구니 전환율을 높여 매출 증대에 기여할 가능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가설을 기반으로 실험군을 나눴으며, 통제군은 최근 본 상품 추천이나 랜덤 추천 등의 일반 추천 방식으로, 실험군은 해당 카테고리 내 베스트셀러 추천으로 구성했습니다. KPI는 구매 전환율과 평균 구매 수량, 상품 상세 페이지 클릭률 등 세 가지를 기준으로 두었고, 분석 방식은 이제 앞선 A/B 테스트와 마찬가지로 Z-test 방식과 T-test 방식을 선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전환율이 높은 상품 배치를 통해 매출 증대 효과를 기대했습니다. 이상으로 팀 Analy2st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